야, 우리 그럼 버블티 하나로 나눠 먹자. 카페가 저기 미니 버블티 있어. 어, 맞아, 맞아. 아니, 미니가 이렇게? 시작.
징그러워. 아니, 나는 알기엔 큰 게 나은 것 같아.
응.
너무 징그러워. 먹는 그 식감이.
너무 펄을 많이 먹는 느낌이야.
응. 그 씹기가 힘들어.
음료수를 먹고 펄이 간간히 나와야 되는데 펄이 존나 그냥 펄만 먹는 느낌.
그치? 그리고 큰 거를 짜글짜글짜글 씹어놨는데 이건 너무 조그만해서.
근데 그냥 더 부드럽고 맛있긴 한데?
음. 맛은 있으니까 뭐.
아, 근데 한 번 먹으면
근데 넣자마자 이상하지? 진짜 너무 징그러운데?
펄이 이만큼 나와.
룩카페를 가는 중. 어디에 있나요? 룩카페 도착.
이게
아?
그건 집인 것 같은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슬라이드라고.
여기 녹이다.
사이드가 아니라.
헐. 와, 대박. 야, 대박이다. 밖에 진짜 이쁜데? 근데 덥겠다, 그치? 더울 것 같은데? 여기 앉자. 어차피 공용동인데?
아, 그렇긴 한데 왜 이렇게 작아 진짜?
모르지. 왜 그래?
크림치즈인데 존나 맛있어.
맛있다고?
이건 뭐지?
이거 아이스크림?
우유에서 와플 해볼까? 언제 해줘?
맞아. 맛있어.
와, 와플 존나 맛있는데?
응. 와플 자체가 맛있다, 그치?
응.
어? 어쩔 수 없지.
아, 저거는 뭐야? 저, 어, 나 여기 진짜 잘 어울린다.
짜잔! 우리 방을 소개할게요. 이 화장실은 진짜 깔끔하게 대리석으로 다 되어 있어요. <gasps> 욕조도 있고 샤워실도 따로 있고, 그리고 여기도 다 각자 준비를 해놓고 보조 거울도 있고 최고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옷장, 옷장에 가운이랑 다리미 세트랑 신발도 있었고, 신발은 신고 들어갑니다. 여기는 물이랑 커피, 차, 이렇게 extra bed 하나를 놨습니다. 침대 두 개, 소파랑 테이블도 있고, 여기 과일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요거는 룸 서비스를 시킬 수 있는 거고. 어, 우리 바다,
예쁘지, 송이야, 그치?
우리 바다 전경이네? 몰랐어.
그때 너네 바다 전경 아니야?
우린 숲 전경이었어, 숲.
근데 개 이뻐. 여기 일어나면 아침에 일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 보면 소파가 또 있네요. 우리 그때는 여기에 테이블이랑 의자만 있었거든. 음, 너무 좋아요. 지금 마음에 들어요. 따라따라따. 수영하러 가는 중. 모두 가운을 입었네요.
에? 비 오나 봐, 송이야.
엥?
비 오잖아.
어디 비가 와?
오잖아.
비가 왜 오지?
비 오네.
망했다.
약간 조금 오나 봐.
엥? 안 오는데? 아닌가?
뭐야, 저건 왜 저래?
그냥 분수 튀기는 거 아니야? 아, 비가 조금 오나?
안 오는데?
좀 온다.
야, 석양을 못 보다, 못 보려나? 설마?
너가 키, 어, 야, 다람쥐다.
어디?
다람쥐 저기 나무에 붙어있잖아. 타이어 옆에. 쟤 지금 가만히 서 있잖아. 타이어 저 옆에 나무에 저기 꼬리 기네.
어머, 어머, 다람쥐다. 청설모인가?
근데 다 바다에서 노네.
바다를 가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선셋 여기 앉아서 석양 보면 진짜 예뻐.
음, 맞아. 그리고 저녁이 돼도 진짜 예뻐.
노을. 응. 그럼 한 여섯 시에 나와야 되나? 씻고 나와서? 수영하고?
멈추는 거 못해. 네 알아서 멈춰야 돼. 안녕. 가는 척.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엄청 가까이 왔는데? 어머, 청설모 귀여워요. 무섭다. 아까 귀엽다며. 청설모인데? 저 벌써 저기까지 올라온 거야? 헉, 진짜 빨라. 친구들, 친구들, 안녕.
저기는 돌고래 놀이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는 민소정이 저를 왕따 시켜가지고 민소정이 저기서 돌고래 노래를 하고 있어요. 넌 안 할 거야. 지금, 아, 아니야, 빨리 영상.
아니야, 윤 빨리 빨리. 얘 뭐 하려고 그런다. 뭐 하려고 하는 거 없어. 해볼까?
쟤는 지금 저를 왕따 시키고 있어요. 저는 지금 불쌍하게 왕따를 당하고 있어요. 아야야야. 저는 여기, 여기 송이랑 소정이 사이에 왕따예요. 왜냐면 소정이가 쟤네는 지금 돌고래 소리도 내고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찍어야 되나? 음, 너무 빨리 와서 무서워요.
나 조스다 씨.
지금 춤을 추고 있어요. 거기서 예쁜 포즈 한번 해주세요.
예쁜 포즈요?
저거는 조금 역겹죠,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눈 감고 시작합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 서비스를 시켰습니다.
속상했는데 소정이가 다행히 먹어서 다행이다.
이거는 치킨 버거고요. 나시고랭, 그리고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입니다. 음, 맛있겠다. 밖에도 완전 너무 이뻐요. 다들 나가서 사진을 찍고 있네요.
지잖아. 바닥에 입술로 어서 나를 죽이고 가. 나는 괜찮아. 보고 싶다. 너 내가 미워질 만큼 보고 싶다. 내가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전 핑크.
음. 음. 음.
이거 먹어, 그냥.
음, 싫어.
왜?
음.
아,
빵을 담자.
빵. 빵 맛이야.
빵이 겁나 많은데? 아니야.
이것 봐, 이게 뭐야?
머핀?
머핀?
나도. 음, 겁나 많네요. 짠! 스크램블 에그에 음, 이건 딸기잼이고 피넛버터 땅콩. 잘 먹겠습니다. 두 번째 접시. 그러면은 얘를 또 왔어요. 이 아이도 두 번째 접시. 맞아. 오늘은 돈을 탕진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캐리어를 맡기고 쇼핑을 즐길 거예요. 음, 음, 무슨 맛이야?
지은이가 인천공항으로 가지.
손 들었어, 너네가?
너가 들었잖아.
야, 이거
<laughs> 아,
방금 들었지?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보인다.
이거랑 이거.
이게 뭐지? 먹어보고 맛이 없으면 말해.
저거는 귀엽던데?
이거 뭐야? 어제 먹은 새우칩인가?
오, 진짜 비슷하다. 어.
야, 두리안 초콜릿.
아,
두리안이 좀 아쉽고?
아니, 토나. 으, 어.
근데 두리안 달짝지근하잖아.
으에,
먹어볼까?
으에, <laughs> 으에.
아니, 근데 먹을만해, 생각보다.
요 자리야, 요 자리.
어, 하늘이 너무 예뻐요.
우리가 먹는 데가 여기 같아.
응?
여기가 자체가 워터프론트라고 적혀. 더 워터프론트 안중수?
진짜?
들까?
음.
하나 보너스야?
아니면 이게 이런 사진 찍을 수가 있어. 내가 꼭 예쁘게 찍어줄게. 가까이 오잖아. 근데 얘 꼬리가 왜?
오빠 운전 중이시.
안녕.
여기는 코타.
코타키나발루.
그자 얘 근데 너 조금 하니까 너가 아침 알아서 찾아.
고맙습니다.
그래서 내가 조금
이러니까 놀래가지고 다 뜯어졌다.
아니 근데 원래 선택하라고 하는데 이
Thank you.
Thank you. Star? 아, 이거 평점.
아,
오케이, thank you. 평점 스타 많이 달라고.
잘 달라고.
응.
근데 우리가 못 알아들어서 아, 너.
왜냐면 저 사람 평점 보니까 별 다섯 개더라. 그러니까 병, 별, 별점에 좀 많이 신경 쓰시나 봐.
아, 그래서 전 너무 아쉬워요. 왜냐면 지금 집에 가고 있거든요.
공항에 도착. 사람이 많다.
야, 누가 이 스타에 줄 서 있을래?
응. 응.
나 그거 수정이라고 썼어.
너네 진짜 진짜 고생했어. 여기는 지윤. 여기는
뭐라고? 수정이라고? 야, 이거 사는데 존나 십이, 열두 시가 다 됐어.
야, 수정.
삼십 분 걸렸어.
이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
승희가 돈을 잃어버렸.
나는 다 잃어버렸어요. 정신도 잃어버렸어요.
걱정하지 마.
Due to poor weather conditions at Incheon Airport caused by dense fog, we will be diverting.
착륙이 가능할 수도 불가능할 수 있지만 일단 시도를 한번 하겠습니다. 저희는 약 삼십 분 동안은 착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인천으로 착륙을 한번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넓으신 양해 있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않아서 일단은 김포국제공항, 서울 김포국제공항에 임시 착륙할 예정입니다. 손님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불가피한 조치이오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시 사십오 분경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착륙 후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십사 분. 우리는 과연 언제 갈 수 있을까? 이거 알아? <laughs> 우리는 과연 언제 인천으로 갈 수 있을까? 딴따라다라다라다라다란.
부터 먹어야 될걸?
아, 그래?
면은 더 익어야 될 것 같아.
드세요. 네. 이디야 커피입니다. 안녕. 안녕.
같이 다니면 잘생긴 남자 찾기를 제일 잘해.
<laughs>